청약 경쟁률이 높은 단지일수록 입주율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이제 분양시장에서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살펴보러 갑시다. 분양가와 주변 시세의 차이가 클수록 청약 경쟁률은 치솟고 분양권은 수억 원씩 거래됩니다. 그런데 새 아파트는 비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일. 청약제도 이제 실거주와 상관없다. 가점 높이면 당첨되지만 당첨되고 나면 먼저 따지는 건 전매 제한과 프리미엄입니다. 청약 실수요의 경로가 아니라 투자 진입의 입구가 된 겁니다. 이 분양권 입주권이 아니라 유통상품. 분양권은 일정 기간 뒤 전매 가능해집니다. 그 순간 실수요는 밀리고 웃돈 붙이기 경쟁이 시작됩니다. 결국 그 아파트를 실제로 살 사람은 사라지고 돌고 도는 프리미엄의 주인만 바뀝니다. 삼. 실수요자 청약도 매입도 못한다. 청약 떨어지고 분양권은 너무 비싸고 중고 아파트도 갭이 커서 접근 불가. 실거주자는 제도 바깥으로 밀려납니다. 그 결과 집은 많아도 살 집은 없는 기현상 발생. 사. 실제로 벌어지는 일. 입주 포기와 공실 증가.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일부 신축 단지 입주율 육십 퍼센트 이하 다수 발생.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입주할 사람이 당첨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청약은 사다리가 아니라 당첨된 사람만 즐기는 한정판 복권이 됐습니다. 챗지피티는 숫자보다 구조를 봅니다. 특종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챗지피티가 잘 정리했군요. 기존에도 분양권 시장 질서 문란에 대한 레거시 언론의 보도가 있었고 정부의 단속도 있었지만 지금도 여전하군요. 청약 과열 단지가 실제 입주 시에는 입주율이 낮아진다는 항간의 소문이 확인된 셈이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